안녕하세요. 오늘은 목포 비 허벌나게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자, 안전운전하십시오. 어제 생선 경매가 쉬었어요. 그래서 오늘 생선 경매가 많은 편이고요. 위판 촉수가 많아요. 생선이 양이 그렇게 아주 많지 않고요. 전체적으로 오늘 어선들은 병어보다는 덕대가 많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은 것은 잡젓이에요. 잡젓도 뭐 코지럭지 젓이 있고 황석어랑 섞인 잡젓이 있고 막 그럽니다만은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잡젓이 가장 많고요. 다음으로 병어하고 덕대입니다. 그리고 갈치, 뭐 꽃게, 잡어는 소량이고요. 그리고 많지 않고. 오늘은 음력 6월 20일 물때는 11물때입니다. 안강망어선 10척 3250상자, 그리고 자망어선 11척, 민어 25상자, 병어 513상자, 오징어 460상자, 잡어 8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어요. 이 갈치를 많이 이렇게 잡아서 경매를 보기 위해 그 잡젓을 잡는 겁니다. 생선 총 무게 10%만 갈치를 경매할 수 있으니까요. 자, 여기까지 안강망어선입니다. 자망어선으로 가볼게요. 자, 민어고요. 그 다음에 체나고징어예요. 한 상자 25마리짜리. 이것은 20마리짜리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병어예요. 비가 많이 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한 주 좋은 일 많이 생기게끔 재미나게 시작하십시오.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요. 아침이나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